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주신 양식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니라. 주께서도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아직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하고 살아야 하는가? 성경은 우리를 세상에 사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구원받고 세상에 살면서 이겨야 하고 다스려야 합니다. 세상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 에덴 동산이 세상이냐? 하나님의 낙원이지, 그렇게 혹시 말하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에덴 동산이 세상인 것은 거기에 뱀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고 대적하는 뱀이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낙원이면서 곧 세상인 것입니다. 하와는 그 세상의 게임에 빠졌고 아담은 그 하와의 게임에 빠졌던 것입니다. 바로 뱀이 낙원을 망치는 세상인 것입니다. 주님도 똑같이 세상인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낙원에서의 시험과 광야에서 시험, 사람은 풍요로운 가운데서도 시험이 있고 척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시험이 있습니다. 풍요로운 가운데 시험은 지식의 나무냐 생명의 나무냐는 겁니다. 그리고 척박한 환경에서 시험은 먹고 사느냐 안 먹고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광야의 시험이 훨씬 무서운 시험이지만 주님은 이기셨습니다. 누구를 이겼는가 하면 먹고 마시고 싶어하는 자기 자신을 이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물러간 것입니다. 창세기 4장, 5장, 6장은 다 모두 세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라는 사람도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팔고 집 짓는 세상에 살면서 방주를 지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물의 넘침으로 세상에 이 멸망할 때 세상과 상관없이 떠오르는 방주에 의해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다 세상에서 우리하고 똑같이 살았던 분들입니다. 성경은 그들이 세상을 살면서 당하는 일들에 대하여 어떻게 대처했고 어떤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었느냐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와 같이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무슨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하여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8장을 가지고 세상에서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걸릴 수도 있고 또 이런 문제에 걸려서 당면하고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누가복음 18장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억울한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우선적으로 걸리는 문제가 원수의 문제입니다. 성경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항상 밤낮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까? 아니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말 성경을 볼 때는 똑같은 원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원문을 보면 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18장 3절에서의 원수라는 단어는 안티디코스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신약성경 대다수의 원수라는 단어는 헬라어 에크드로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므로 신약성경에서 대다수로 쓰이는 원수라는 단어 에크드로스와 오늘 본문의 안티디코스는 전혀 다른 헬라어인데 우리나라 한글로 원수라고 똑같이 번역을 했다는 데서 혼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에크드로스라는 대다수의 원수라고 쓰이는 일반적인 단어는 미워하다, 증오하다 그런 뜻입니다. 미워하는 사람이 있죠. 증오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 내 속에 사랑이 있으면 사랑하라. 내 속에 미움이 있으면 미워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원수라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라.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18장 오늘 본문의 안티디코스라는 단어는 안티라는 말과 디케라는 말이 합쳐져서 된 것입니다. 이것은 대적하는 자, 공의를 대적하는 자, 그래서 영화 제목처럼 공공의 적을 안티디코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대로 하지 않는 자, 위법을 하는 자, 그래서 본문에 재판관이 나오는 것입니다. 재판관은 법을 어기는 자를 판단하고 그것을 구분하고 그것을 확정짓고 집행하는 자가 바로 재판관, 요즘 말로 말하면 판사입니다. 우리는 에크드로스와 안티디코스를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에크드로스라는 원수는 내 속에서 미움이 바깥으로 나가는 때 에크드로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안티디코스는 정해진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안티디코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크드로스는 미워해서는 안 되고 에크드로스에 대한 원한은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갚아주십니다. 그러나 안티디코스 이 원수는 이 세상의 법입니다. 이 세상의 법들이고 성경에 근거한 법들입니다. 그 법을 어기는 자에 대해서는 소송에서 상대 최고의 대적으로 사탄, 적, 그래서 이 안티디코스 원수를 신약에서 찾아보면 마태복음 5장 25절에서는 송사하는 자로 번역이 되었고 누가복음 12장 58절에서는 고소할 자로 번역이 되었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는 대적이라고 같은 안티디코스인데도 다른 한글로 번역이 된 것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입니다. ἐλέγειν δεῖ καὶ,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1절에서 잘 보셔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면 πρὸς τὸν δεῖν πάντοτε προσευκέσθαι αὐτὸς καὶ μὴ ἐκκακεῖν, 항상 기도해야 한다. 그런데 이 δεῖ 뭐뭐 될 것이라고 하는 부정사는 반드시 그래야 한다 그 말입니다. πρός 누구를 향해서 πρὸς τὸν δεῖν πάντοτε προσευκέσθαι προσευκέσθαι. 그래서 교회에서 가르치는 대로 항상 밤낮 기도하라, 그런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πρὸς τὸν δεῖν입니다. 이 말은 반드시 꼭 그렇게 해야 한다. 그러면서 낙망치 말아라. 이것은 택한 백성들에게 기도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의지적으로 πρὸς τὸν δεῖν πάντοτε προσευκέσθαι 할 수 없습니다. 주어지는 기도입니다. 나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τὸ δεῖν입니다. 저는 말씀을 받을 때나 사랑을 받을 때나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을 때 특징적으로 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생각입니다. 어떤 생각이 와서 나를 사로잡기 시작하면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받을 때도 너무너무 말씀이 떠나지 않아서 어떨 때는 지쳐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정말로 단 10분만이라도 안 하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음악을 듣기도 하고 쉬운 소설책을 읽기도 하고 별짓을 다 합니다. πρὸς τὸν δεῖν πάντοτε προσευκέσθαι. 이 προσευκέσθαι라는 단어가 현재 중간태 부정사입니다.
이 중간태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드렸지만 자발적으로 하는 재귀적인 의미도 있지만 수동태이면서도 능동태적인 그런 요소를 다 가지고 있는 것을 중간태라고 표현합니다. 내가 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결코 내 의지나 내 목적이나 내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말씀이 오시는 것처럼 기도도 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뒷구절에 낭망치 말아라 그럽니다. 기도가 와서 늘 항상 그렇게 기도가 되면 절대로 낭망치 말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 말씀은 특히 αὐτοῖς 저희에게만 말씀하신 겁니다. 누가복음 18장 이 과부의 원한에 대한 재판관의 이야기는 기도를 강요할 때 참으로 많이 인용되는 부분이죠. 그러나 항상 꺼림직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마지막 8절에서 인자가 다시 올 때 세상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는 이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믿는 사람이냐? 바로 πρὸς τὸν δεῖν πάντοτε προσεύχεσθαι καὶ μὴ ἐρχακεῖν 하는 사람들, 오늘날 너도 나도 다 믿는 자, 믿는 자라고 하는데 누가 정말로 믿는 사람이냐? πρὸς δεῖν πάντοτε προσεύχεσθαι καὶ μὴ ἐρχακεῖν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가라사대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무시하다는 말은 돌아보지 않는다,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에 대해서 별 관심도 없는 그런 사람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2절을 보면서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즉 불법이 성할 때는 재판관들이 이렇게 할 것이라 하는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믿을 수 있습니까? 세상은 그야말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얼마나 썩었는지 가늠하기조차 힘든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 것을 각오하고 우리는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재판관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든지 아니면 사람에 대해서 좀 돌아보고 관심을 갖든지 하는데 이것도 저것도 아닙니다. 이런 재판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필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을 풀어주소서 하되, 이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재판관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과부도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누가복음 18장에도 말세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시는 내용인데, 말세의 믿음, 우리가 세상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 세상 속에 살고 있으면서도 세상에 있는 것을 티끌만큼이라도 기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런 재판관이 있고 이런 과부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일하게 가질 수 있는 것은 믿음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4절과 5절에 보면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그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여기서 5절에서 코폰이라는 말은 고통스러운 그런 말입니다. 파레케이라는 말은 파라 옆에다가 에코를 갖다 놓는다는 말입니다. 내가 이 코폰을 자꾸 옆에다가 갖다 놓을 것이니 내가 그 여자의 원한을 풀어주리라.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ἵνα μὴ εἰς τέλος ἐρχομένη ὑποφιάζειν με. 우리 성경에는 εἰς τέλος를 늘 와서라고 해석하는데 εἰς τέλος라는 것은 끝까지라는 것입니다. ὑποφιάζειν მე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 자신입니다. 말씀이시니까. 그런데 주님이 요한계시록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복음서에서 말세에 대한 기록이 나올 때마다 늘 하시는 말씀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알파와 오메가다. 시작과 끝이다. 처음과 나중이다. 변함이 없습니다. 항상 똑같습니다. 그 믿는 자를 보겠느냐, 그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아주 작정을 해버려야 합니다. 내가 내 원한을 풀어주지 않으면 당신이 견디나 내가 견디나 두고 봅시다. 이 말씀이 물론 우리 개인 사사로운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는 말씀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6절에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것을 들으라 하면서 εἶπεν이 대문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εἶπεν δὲ ὁ κύριος ἀκούσατε, 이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그것을 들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주님은 우리에게 정복이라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다스림이라고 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까지 이겨야 하는 줄 아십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가질 수 없습니다. 닭이 꼭기요하고 울기 전에 가야겠는데 놓아주지를 않습니다. 오죽하면 한두 뼈를 쳤는데도 발을 질질 끌고 다니면서도 놓아주지를 않습니다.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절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름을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본문에서도 과부가 재판관을 이긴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을 이긴 것입니다. 7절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7절에서는 ὁ Θεός가 나옵니다. 6절에서는 ὁ κύριος가 나오더니 7절에서는 ὁ Θεός가 나옵니다. 그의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어떤 택하신 자들입니까? τῶν, βοῶντων, πρὸς αὐτόν, πον, φοβόντων, 나 좀 도와주십시오. 이런 말입니다. φοβόντων, 나 좀 도와주십시오. 이것은 현재분사 능동태입니다. 무엇이 택하신 자들이냐? 밤낮으로 택하신 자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확실하게 이런 자들이 택하신 자들입니다. πρὸς αὐτόν, 그를 향하여. 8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리라. ποινέσαι, 여기서 그들의 원한, 그들이 누구냐? 택하신 자들입니다. 마지막으로 πρίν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πρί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실 것이 분명하지만 그 다음 말씀을 해석을 잘해야 합니다. ὁ υἱὸς τῶν ἀνθρώπου ἐλθών 그랬습니다. ἐλθόν이라고 하는 것은 분사인데 이 분사는 ὁ υἱός를 수식하는 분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시는 인자가 이렇게 합니다. εὑρήσει, 그가 발견하시겠느냐? 무엇을? τὴν πίστιν, 그 믿음을. 어디서? ἐπὶ τῆς γῆς, 땅 위에서. 그래서 주님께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말씀을 주셔야 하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믿음화되는 것도 주셔야 하는 겁니다. 믿음은 선물입니다. 기도도 주셔야 하는 겁니다. 내 기도가 내 기도를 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야 하고 세상에 살면서 기도를 해야 하고 세상에 살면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지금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택한 백성, 택한 백성들 말들은 많이 하는데 진짜 택한 백성이 누구냐? 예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이 산에서 예배를 해야 하느냐, 저 산에서 예배를 해야 하느냐, 이 교회를 가야 하느냐, 저 교회에 가야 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택자들의 증거가 이렇게 이렇게 나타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를 하고 싶어도 기도를 주시지 않으면 못합니다. 내가 기도를 하기 싫어도 기도를 주시면 기도를 해야 합니다. 내가 기도해서 내가 응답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나는 불의하니까 그렇습니다. 내 기도는 다 욕심으로 가득 차 있고 내 목적대로고 내 요구대로입니다. 그것이 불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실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면 무엇이라고 기도해야 하겠는가? 기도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거리를 주시옵소서, 밤낮 부르짖을 기도거리를 주시옵소서. 왜 나는 버린 자식입니까? 왜 기도를 안 주십니까? 하나님. 이러한 간절한 기도가 바로 과부의 기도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분들은 기도를 잘 안 합니다. 그러나 내 속에서 거룩이 이루어져 보세요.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기도가 안 나오는지 나오는지 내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보세요. 하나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나처럼 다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내 속에서 뜻이 이루어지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여러분이 잡숴보세요. 주옵시고라는 기도가 안 나오는지, 기도할 것이 없어 좋아하지 말고 기도할 것 안 주시는 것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통곡을 해야 합니다. 이 과부의 원한이 무엇이든지 간에 기어코 해결되어야 할 문제이기 때문에 그 원한이 무엇이든지 들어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안티디코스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과부를 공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기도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내게만 주시는 기도, 옆에 사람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내게만 주시는 기도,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안 할 수 없는 기도, 나 천국에 가려니까 말씀 주십시오. 나 부자 되려니까 축복 주십시오. 라고 하지 말고 당신의 택한 자녀면 기도를 주시옵소서 라고 하라는 겁니다. 아멘.